다섯 시 십삼 분, 아까 저 주차장 통과할 때가 다섯 시 십 분이었고요. 여기 경상북도 환경연수원, 예, 에코누리 구미시 탄소제로 교육관, 뭐 여러가지 환경 관련, 여기가 대한민국 환경운동의 발상지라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그런 것과 연관시켜서, 예, 저런, 어, 기관들이 있는 것이 아닌가 싶고, 저기에는 이제 야은 길재 무슨 뭐 그, 그 시설입니다. 저게. 예, 뭐 무슨 저 체험 공간이든가 뭐 하여간 그겁니다. 예, 야은 길재. 그다음에 요거는 여기는 애국지사 박희광 선생 지상. 박희광 선생이 근데 이제 어떤 일을 하셨는지는 고구려 옛터 만주벌의 젊음을 불살라. 예. 박희광 상만, 박상만 선생, 통일부 특공대 상해 임시정부 진행 때 만시정 다 칠십 년에 작고하셨구나. 박희광 선생, 예. 일명 박상만. 요거는 뭐냐? 그, 이 박정희 대통령하고 무슨 관련이 있나? 박상만, 박희광 선생. 예, 나중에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예, 현위치 팔 번이 경상북도 환경연수원, 십이 번이 올레길 전망대, 힐링 올레길. 금오산 올레길은 금오지. 아, 이게 금오지구나. 금오지. 둘레 이 점 사 킬로미터. 아, 시간만, 시간 적다 하면 이것도 한번 수변 산책을 하면 좋은데, 예, 구미의 걷기 좋은 길 구선. 예. 오늘은 이걸 더 한 바퀴 다 도는 것은 조금, 예, 무리가 있고요. 예, 반 정도 이렇게 한번 통과하는 정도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구미지라고, 구미지. 예. 이 점 사 킬로미터면은 뭐 이런 길로 이 점 사 킬로미터면 삼십 분이네. 예. 예, 이게 금오지입니다. 금오지. 저 뒤에가 금오산이고, 어, 저기가 정상, 정상인가? 아니면 저, 저 그 뒤에가 정상인가? 예, 그렇고요. 예. 금오지. 예.
나 주고 저 아빠 주고.
예. 아주 그, 그, 이 호수, 호수, 음, 저수지 옆에, 예, 설치된 굉장히 걷기 좋은, 예, 운치 있는, 예, 아치 있는, 예, 데크 산책길이네요. 예, 다행히요, 저, 어, 당연히, 다행이 아니라 당연히 요 이 도로 옆 길을 걷는 것보다 훨씬 낫죠. 예, 안전하기도 하고요.
확실히 등산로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걷는 게. 네. 예, 저는 이렇게 이제 한 바퀴 일순하지는 않고 이쪽 사면만, 이쪽만 걸어서 쭉 계속 통과해서 앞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예, 제법 큰 저수지네요. 예, 해가 이제 뉘엿뉘엿 질 시간이 됐죠. 예, 한 시간도 이제 안 남았습니다. 해는 요즘 여섯 시면은 뭐 완전히 지기 때문에. 예.
우리 엄마하고 경주에 온 거 같아. 우리 학교 선생님.
아유, 이 깔딱으로나 이, 예, 벌레들이 많네. 외국인들도 꽤 있어요. 이쪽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인가?
나도 처음에 아까 걔처럼 시작을 못하고 그래도 여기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데 실내가
음.
이렇게 또 흙길이 한참 나오더니 이번에는 이제 아예 다리가 이제 있네요. 아, 여기 이제 수로 부분이구나. 예, 수로 부분을 이제 이렇게 또 통과하게 만들어 놨네요. 여기 그러면 이제 똑댐 부분까지 나왔습니다. 이제 원래 가면 저쪽으로 계속 돌아와서 일순하는 건데, 이제 저는 오늘은 좀 무리고요. 예. 아이고, 아까 저기 산 정상 부근에서는 언제 또 여기까지 내려오나 했는데 금세 내려왔네. 아, 지금은 물이 전혀 안 내려가는구나. 아, 저기 정상, 정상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저기서는 지금 좀 가운데 있는 게 제일 높아 보이는데, 이제 실제로는 그, 그 뒤에 있는 저, 예, 그 뒤에 있는 저 첨탑 있는 부분, 예, 그 부분이 더 정상인 것 같고요. 예, 여기서 한 요 정도 요 계곡을 해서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구나. 아, 참 근사하네. 아, 이 수로 참 대단합니다. 아이고, 뭐 별도 있네. 노란 별. 아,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누가 보니까 여기 이렇게 지그재그로 내려가게 돼 있더라고요. 댐이. 차로 이렇게 오면서 버스로 올 때 보니까, 예, 아마 그렇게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예. 추억과 사랑이 담긴 벤치 등 기증, 벤치 기증. 아, 이게 이제 수로, 수로인데 이제, 예, 저렇게 해서 저쪽으로 이제 내려가는 거죠. 예. 아이고. 아, 차. 네, 잠시 끊어서 다시 가겠습니다.